몇몇 사람들은 딥 스쿼트를 하면 무릎에 좋지 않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특히 딥 스쿼트를 통해 퇴행성 관절염이나 연골연화증, 반월상 연골 손상, 인대 등의 손상이 나타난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까지의 연구에서는 이러한 사실이 전혀 입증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 논문은 164개의 연구를 리뷰한 것으로 딥 스쿼트와 척추 그리고 무릎과 관련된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아시는 것처럼 하프 스쿼트는 무릎 각도가 80에서 100도, 쿼터 스쿼트는 110에서 140도, 그리고 딥 스쿼트는 40에서 45도 각도에서 스쿼트를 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딥 스쿼트 시에 무릎 각도가 90도가 넘어가는 back squat를 할 때 슬개 대퇴관절과 경골 대퇴관절에서 압박력이 증가할 수 있지만 대퇴사두근의 wrapping effect를 통해서 부하를 분산시키고 힘 전달을 용이하게 함으로써 실제로 무릎 관절에 가해지는 압박력을 줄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딥 스쿼트를 할 때에는 엉덩 근육과 햄스트링, 종아리 근육들의 참여로 인해서 경골 대퇴관절과 슬개 대퇴관절의 압박력을 줄일 수 있습니다. cadaver 연구에서는 무릎 각도가 90도일 때 슬개 대퇴 압박력이 가장 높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다른 연구에서 실시한 front squat에서 하프 스쿼트를 할 때 경골 대퇴관절과 슬개 대퇴관절의 압박력이 오히려 deep squat보다 높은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deep squat가 안전한 가장 중요한 이유 중 하나는 우리 몸의 적응력입니다. 무릎 연골, 반월상 연골, 전방 십자인대, 후방 십자인대, 대퇴사두근 힘줄 등 스쿼트에 의해 영향을 받는 모든 조직들은 부하에 따라 기능적으로 적응을 할 수 있습니다. MRI 등을 통해서 확인한 여러 연구에서도 이러한 사실들이 입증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deep squat를 하면 무릎이나 척추에 안 좋은 것이 아니며 deep squat로 부상이 생기는 것도 아닙니다. 오히려 근육이나 힘줄, 연골 등 여러 조직들이 더 큰 부하에 그리고 다양한 스트레스에 견딜 수 있게 됨으로써 부상을 예방할 수 있게 됩니다. 다만 초보자일 경우에 익숙치 않은 운동이 갑작스럽게 무릎의 압박력을 증가시킬 수 있기 때문에 좋은 자세와 점진적인 부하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이 연구는 스쿼트 깊이에 따른 허리 디스크와 척추에 가해지는 스트레스에 대한 내용입니다. 보는 것처럼 척추와 허리 디스크에서 버틸 수 있는 무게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다리의 근력을 증가시키거나 근비대를 위해서는 무거운 무게를 들어야 합니다. 특히 쿼터 스쿼트나 하프 스쿼트를 할 때에는 다리 근력을 증가시키기 위해 deep squat를 할 때보다 2배 이상의 많은 부하가 필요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체육학과 학생들은 쿼터 스쿼트 시 딥 스쿼트보다 2.8배, deep front squat보다는 3.17배 많은 무게를 들 수 있습니다. 10주간의 훈련 이후에는 이러한 차이가 4배 이상으로 증가됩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100kg의 무게로 딥 스쿼트를 한다면 다리에 같은 자극을 주기 위해서는 400kg 이상의 무게로 쿼터 스쿼트를 해야 합니다. 400kg으로 쉬지 않고 10일 동안 스쿼트를 한다면 4000kg입니다. 우리는 400kg의 무게를 자주 들었을 때 척추에서는 어떠한 일이 일어날지 예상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다리의 근비대와 근력 증가를 위해 높은 무게로 쿼터 스쿼트나 하프 스쿼트를 하게 된다면 높아진 무게로 인해 척추에서의 압박력 역시 증가하게 되며 이로 인해 척추에서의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무릎이 발끝을 넘지 못하게 하는 스쿼트는 척추에 많은 부하를 줄 수 있다고 연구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딥 스쿼트 시에 나타나는 허리가 구부러지고 골반이 뒤로 돌아가는 butt wink에 대한 내용입니다. 대부분 사람들이 스쿼트는 중립 자세를 유지하면서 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네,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연구를 보면 여성과 남성 모두 20도에서 30도 허리가 구부러지고 골반이 말리는 것을 일반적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우리가 볼 때 중립 자세라 생각되어도 실제 측정을 해보면 모두 butt wink가 나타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넓은 범위의 중립 자세가 존재합니다. 따라서 딥 스쿼트 시에 butt wink가 심하지 않고 자세가 이상하지 않으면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결론입니다. 좋은 자세와 점진적인 부하를 적용했을 때 딥 스쿼트가 하프 스쿼트나 쿼터 스쿼트보다 훨씬 효과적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딥 스쿼트를 통해 부상을 예방할 수 있으며 다리 근력을 효과적으로 강화시키고 기능적인 움직임과 퍼포먼스를 좋게 할 수 있으며 대퇴사두근 뿐만 아니라 엉덩 근육도 강화가 됩니다. 이에 반해 하프 스쿼트나 쿼터 스쿼트는 대퇴사두근 위주의 우세한 근활동이 나타나며 때때로 경골 대퇴관절과 슬개 대퇴관절의 압박력을 증가시킬 수 있고 근력 증가를 위해 높아진 무게가 척추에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부상이 일어나는 주된 원인은 딥 스쿼트 시에 제대로 된 테크닉을 사용하지 않거나 적절한 부하로 스쿼트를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딥 스쿼트 운동 자체의 문제가 아니라 딥 스쿼트를 하는 사람의 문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딥 스쿼트가 안 될 때 좋은 방법은 무엇일까요? 실제적인 근육 길이 단축이 없고 척추의 안정성이 문제라면 딥 스쿼트가 안 될 때 좋은 방법 중 하나는 바로 무게를 올려서 하는 것입니다. 무게를 올리면 반사적으로 척추 안정화 근육들이 활성화되면서 척추의 안정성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